네, 안녕하십니까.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경대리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품종, 아, 정말로 특별합니다. 저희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묘목일 때. 지금 보시면은 아리조나 카이밥입니다. 은청 가문비 계열이고요. 아, 너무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. 지금 엄청 잘 자라고 있는데 이 푸른색 보이시나요? 원래 아리조나 카이밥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이렇게 원래 은청 가문비들이 어릴 때 초록색을 많이 냅니다. 내다가 이제 성장할수록 푸른빛을 많이 내는데 이 아리조나 카이밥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도 엄청 푸른빛을 많이 냅니다. 그리고 식재한 지가 지금 뭐 이 개월 정도 됐는데요. 성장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 새순이 보이시죠? 이 목질화 대부분 부분과 이 새순 이렇게 딱 보이는데 지금 약 십 센티미터 이상 자라게 됐습니다. 그래서 성장 속도도 매우 좋기 때문에 농가 소득 창출로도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또 이런, 어, 가문비 계열 같은 경우에는 또 크리스마스 트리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이제 제대로 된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딱 정해놓은 게 없죠. 사실 뭐 굳이 따지자면은 뭐 구상나무 정도가 되겠지만은 이렇게 푸른색 내는 것들이 잘 없습니다. 이런 아리조나 카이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랐을 때 이런 모습이 됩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쭉. 네, 이렇게 엄청 이쁘게 자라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요. 이제 미국이나 이런 외국 같은 데 가보면 집집마다 꼭 하나씩은 이렇게 다 기르고 있더라고요. 이제 겨울 시즌이 되면은 트리에 이렇게 전구를 달아 놓는다든지 장신구를 달아서 아주 분위기를 이쁘게 내고 있는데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독립수로 딱 이용하기가 너무 좋은 나무입니다. 이 아리조나 카이밥 저희도 이렇게 많은 품종을 많이 대량으로 이렇게 들어오지는 못했는데요. 이런 아리조나 카이밥도 앞으로 또 많이 들어올 예정이니 한번 관심 가지시고 이렇게 한번 대림묘목농원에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JB가든센터 해피트리 이경대리였습니다.